네, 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윈터스쿨 엔콕학원 과학과 강사 이승희 물리학 심화과정 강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컨텐츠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 소개부터 해드리면 저는 경력이 한 25년, 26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목동 지역에서 주로 많이 근무를 하다가 올해 1월부터죠. 올해 1월부터 이제 지금 여기 엔콕학원에서 과학을 그리고 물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도 상당히 잘 났고 올해 한 해 첫 해 제가 처음으로 엔콕학원 와서 이제 강의를 했는데 많은 아이들 좋은 결과 얻어서 저도 물론 이제 한 번의 시험이 아직 남아 있지만 기분은 상당히 좋은 상태로 올해를 마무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개정교육과정 2022 개정이 됐죠. 교육과정이 개정이 돼서 원래 왼쪽에 2015 개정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2022 개정이 통합과학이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졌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물리 1하고 2가 있었는데 물리학 1, 물화생지 마찬가지죠. 이 원 과목들이 one이란 말이 빠지면서 각각 그냥 물리, 물화생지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예전에 우리가 심화내용으로 배웠던 물리학 2, 고3 때 배웠던 이 물리학 2 파트가 각각 또 두 개의 작은 파트로 나뉘어지면서 이렇게 교육과정이 좀 많이, 과학이 좀 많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학생들이 물리학이라고 하는 과목은 예전에는 물리학 1을 2학년 1년 동안 진행을 했었는데, 근데 새로운 교육과정에서는 아마 2학년 1학기 때 한 학기 동안 물리학 1을 물리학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학년 2학기 때와 3학년 1학기 때 이 심화 과정 중에서 자기가 선택한 과목을 수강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 물리학 2에 해당했던 내용들이 원래 좀 상당히 난이도가 있던 그런 부분인데, 2학년 2학기 때 배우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조금, 사실은 이제 물리학 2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잘하는 아이들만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좀 많이 선택을 해야 되는, 대학에서 그렇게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많이 아이들이 어려움을 겪을 것 같습니다. 네. 2022 개정 물리학 좀 단원을 소개해 드리면요. 이렇게 뭐 예전하고 똑같이 항상 물리가 그렇죠. 물리학 1, 물리학도 그렇고, 물리학 예전에 물리학 1도 그렇고, 물리학 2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세 개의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첫 번째 단원이 힘과 에너지, 두 번째가 전기와 자기, 세 번째 단원이 빛과 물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원 힘과 에너지, 뭐 아시겠지만 가장 어려운 역학이 들어가는 단원이죠. 그죠? 역학이 들어가는 단원이고, 그런데 주의할 점은 요 1강 평형과 안정성, 이것이 원래 예전 교육과정의 물리학 2에 있던 것이 지금 현재 물리학으로 다시 얘기해서 2학년 1학기 때 진행하는 것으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평형과 안정성 이 단원이 물리학 2 수능에서도 킬러로 출제되었던 상당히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처음 배우면 많이 어려워하는 그런 파트이기 때문에 오히려 개정 전에 비해서 개정 2022 개정에서 역학은 난이도가 더 상승했다라는 거, 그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열역학이 있었는데 열역학은 빠졌고요. 그 다음에 전기와 자기는 예전하고 좀 비슷한데 마찬가지로 이 전기 단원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소비전력, 축전기 활용 이 파트는 원래 물리학 2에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리학으로 다시 넘어온 그런 변화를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단원 빛과 물질에서 1, 2, 3, 빛과 이중성 1, 2, 3은 원래 있던 내용이었고요. 개정 전 물리학에도 있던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있던 내용인데 요 물질과 시공간 단원이 원래는 전기와 자기 여기에 앞에 분포를 했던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순서가 여기 있다가 원래 여기 있다가 여기로 이제 이동한 것 뿐이라는 거, 이 정도만 특별히 달라진 건 없고요. 물론 세부적으로 강좌별로 따지면 조금 달라진 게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정량적인 계산은 조금 자제하고 정성적으로 이해를 시켜라 이렇게 지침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특수한계성 이론 같은 경우에도 사건의 동시성은 하지 말아라. 시간 팽창과 길이 수축 위주로만 수업을 해라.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안타깝게도 학교에서 시험 문제는 그렇게 출제하지 않는다는 거. 그게 조금 그래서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교육과정에 충실하게 출제를 해주시면 그것에 맞게 우리가 대비를 하면 되는데 조금 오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학교별로 좀 난이도 편차가 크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저도 사실은 개정되고 나서는 제일 어려운 것이 얼만큼 가르쳐야 되느냐, 도대체 학교에서 얼만큼 오버를 할까, 이것까지 가르쳐야 되나, 아니면 어디부터가 심화 내용이냐, 이런 부분이 커트하기가 물론 다 가르칠 수는 있는데 시간적인 한계도 있고 아이들이 이해하는 정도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개정되고 나서는 물리학을 항상 이제 개정 때마다 물리학을 가르쳐본 입장에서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 당연히 기본 개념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본 개념하고 기본 문제풀이 이제 같이 할 것인데, 기본 개념과 기본 문제풀이를 방학에 해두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 물리학원은 1년 동안 시험 4번에 걸쳐서 진행을 했었고 중간에 여름방학도 있기 때문에 또 준비할 시간도 있고 이런데 물리학으로 바뀌게 되면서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 아까 그 예전 물리학과 거의 비슷한 범위의 내용을 한 학기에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학교 중에 아마 문제풀이 위주로 이렇게 진행하지 않으면 진도를 다 나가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인 학교들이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때 요 3개 나가고, 기말고사 때 요렇게 나가고, 그다음 2학기 때 나가고, 2학기 때 나가고, 2학기 기말 때 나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뉘어서 했었는데, 지금 요거를 시험 두 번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제 생각은 아마 힘과 에너지 단원을 1학기 중간고사 때 하고 2단원과 3단원 이 전체를 1학기 기말고사 때 진행하지 않을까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걸 학기 중에 시작을 해서 개념부터 해가지고 문제풀이하고 그럴 시간이 물론 수학처럼 충분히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과목이면 모르겠지만 과탐 중에 한 과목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뭐 3번씩 와라 4번씩 와라 이럴 수가 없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을 조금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빠르게 아이들을 점수를 만들 수 있을지 좀 고민 중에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사실은. 하여튼 그래서 방학 동안에는 기본 개념하고 기본 문제풀이를 해야 될 테고요. 그 다음 학기 중에는 기출 그리고 심화 문제풀이 이렇게 문제풀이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점이 학교별 난이도의 차이에 따라서 이거는 이제 학교에 따라서 이제 학기 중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 엔콕학원에서 이번 겨울방학 윈터에 진행하는 물리학 심화 수업은요, 주일에 3시간씩 진행하고요. 그 다음 확인학습 1시간까지. 그래서 확인학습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물리라고 하는 과목이 자기가 이해한 것 같아도 문제풀이가 또 안 되는 그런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개별 첨삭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가르치는 아이들한테는 좀 제가 힘들지만 개별적으로 불러서 개별적으로 문제풀이를 하고 비슷한 문제를 계속 주고 또 과제물 하고 또 제가 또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하지 않으면 스스로 문제풀이가 좀 처음에는 힘든 과목이기 때문에 좀 확인학습을 좀 정확하게 저와의 약속을 통해서 시간을 잡아서 많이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은요, 시간은 1월 5일 개강을 하고요. 월요일 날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앞 시간이나 뒷 시간에 확인학습을 진행을 하고 아마 또 평일에 또 시간 되는 아이들이 있으면 또 개별적으로 불러서 보충을 또 진행하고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교재는요, 저는 원래 이제 자체 교재만 사용을 하는데 개정됐다 보니까 올해만 이제 완전 물리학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예년과 다르게 물리학 선택자가 상당히 증가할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 교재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시중 교재가 이 완전 물리학하고 이제 다른 책 한 권이 있는데 다른 책 한 권은 제가 다른 특강에서 써봤는데 중간중간에 문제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서 그 문제 하나 설명하려면 또 새로운 개념 한 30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조금 조잡하게 뭐 그 문제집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물리학을 제가 이제 많이 평이하죠, 그죠? 평이하고 우리가 많이 쓰는 그런 문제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완전 물리학 이걸로는 문제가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문제풀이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자체 문제 제가 많은 제공을 통해서 확인학습이나 이걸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하여튼 물리 처음 배우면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아마 중학교 때랑은 난이도 차이도 너무너무 심하고 어렵겠지만 저랑 함께하면 올해 엔콕학원에서 저랑 함께한 아이들이 이제 느꼈죠 다. 저랑 함께하면 다 좋은 결과, 사실은 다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웬만하면 다 좋은 결과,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얻을 수 있게 제가 가르친다는 거 올해 입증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제 전화번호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뭐 꼭 재원을 하지 않더라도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이러면 문자 주시면, 뭐 전화 주실 필요는 없고요. 전화 주셔도 되고요. 하여튼 문자를 주시면 또는 카톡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자신 있게 상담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올해 겨울도 좀 많이 추울 것 같은데 아이들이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게 저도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시간 투자를 물리학 수업에서는, 물리학 심화 수업에서는 시간 투자를 아이들한테 많이 하려고, 물론 아이들이 이제 많이 도와줘야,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어머님들이 말씀하시죠. 선생님 좀 많이 가르쳐 주세요. 잘 가르쳐 주세요 하는데 항상 그런데 아이들이 도와줘야 돼요. 아이들이. 그래서 아이들하고 저하고 좀 맞는다면 같이 서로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학교 중에 좀 편하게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어려운 물리 내신 어렵지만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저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우리 엔콕학원에서 진행하는 물리학 심화 수업 1월 5일부터 개강입니다. 많은 수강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승희였습니다.